Hi guys! 고나고입니다. 제가 이제 곧 캘리포니아로 가기 때문에 짐을 정리를 하고 있는데, 싸고 있는데, 뭐 옷이나 이런 것들은 트렁크에 이미 다 했고, 그리고 이제 백팩, 제가 캐리어 인, 기내로 들어갈 짐들은 대부분 이제 영상 찍을 장비들을 이제 직접 챙겨야 되기 때문에 먼저 어떤 랩탑을 가져갈지가 고민인데, 제가 평소에 들고 다니면서 쓰는 가장 가벼운 맥북 에어고요. 요거는 이제 따로 또 다른 맥북 에어인데 요게 조금 그나마 최신, 가장 최신형 맥북 에어고, 그리고 얘는 가장 프로세스가 좋은 또 큰 맥북 프로. 이걸 가져가면 가장 좋지만 얘는 거의 무적이거든요. 근데 너무 무겁고 너무 크고 해서 좀 불가능할 것 같고, 얘는 너무 오래돼서 편집을 제가 감당할 수가 없을 것 같고, 그리고 얘를, 그래서 얘를 가져갈 예정입니다. 제가 계획은 이제 하루에 하나씩 영상을 올릴 거기 때문에 편집해서 요게 가장 적당한 것 같아요. 들기도 가볍고 무겁지도 않고 또 편집하기, 편집 프로세스가 나쁘지 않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가져갈 거예요. 다음은 카메라입니다. 가장 중요한 카메라. 제가 원래 갖고 있는 카메라는 소니, 소니 카메라인데 요번에는 소니를 가져가지 않고 요거 캐논 팔십 디 십팔 백삼십오 밀리미터 거를 가져갈 건데, 이거는 image stabilizer가 있는 렌즈가 그런 stabilizer 가능한 캐논 카메라입니다. 이거를 가져가는 이유는, 가장 큰 이유는 요거 플립 카메라, 플랩, 플립 요거 스크린이 있어서 이게 제가 캘리포니아 가서 혼자, 혼자 촬영을 대부분 해야 될 것 같기 때문에 그럴 때 제 스스로 모습을 볼 수도 있고 뭐 그런 걸 할 때 가장 적합한 카메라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가져가고, 어, 또 다른 이유는 이게 타임랩스가 되게 쉽게 제가 operation을 할 수 있어서 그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제가 갖고 있던 소니 카메라는 타임랩스가 있긴 하지만 좀 복잡해서, 그래서 이거 그 딱 두 가지 이유, 요거랑 그리고 타임랩스 기능. 그래서 요번에는 요거를 가져갈 계획입니다. 내장 마이크가 있긴 하지만 이제 여행을 자주 밖에서 촬영을 많이 할 거기 때문에 카메라 로드 요거를 가져갈 계획입니다. 요거는 여기다가 설치하고, 네, 그래서 요렇게 하면 천하무적. 그래서 요번에 캘리포니아 여행에서는 요 카메라를 쓸 것 같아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저번에 유튜브 장비 소개할 때도 했던, 아, 그때와는 다른 삼각대일 거예요. 요, 최근에 바꿨는데 Joby 에스엘알 어, 줌 삼각대라고, 그때보다 이게 훨씬 더 가볍고 꼽기도 훨씬 여러 가지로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구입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대부분 저는 이걸 항상 끼고 사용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거를 거의 떼는 일은 별로 없어요. 혼자 촬영할 때도 이거를 약간 휘어서 요 플립 스크린을 써서 이런 식으로 셀프 촬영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보통 제가 식당 뭐 밥 먹으러 가거나 어디 뭐 테이블에 앉는 경우가 생길 때는 요거를 삼각대를 조절해서 이렇게 세워놓고, 아니면 타임랩스 할 때도 이렇게 조절해서 적당히 촬영하면은 충분히 네, 쉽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번에는 요걸로 가져갈 거예요. 그리고 요번 여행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어디 갔지? 여기 있다. 고프로, 고프로 히어로 쓰리 플러스 요거를 가져갈 거예요. 아, 요번에 이제 캘리포니아를 가는 만큼 물에 들어갈 수도 있는 상황이 있기 때문에 방수가 되는 커버를 같이 가서, 같이 가져가서 촬영하게 될 것 같아요. 고프로. 요번 여행에 요것들, 요 장비들을 제가 이제 가져가게 될 거예요. 그래서 최대한, 최대한 제가 요번에 하루 하나씩 영상을 올릴 계획이기 때문에 이제 캘리포니아 비디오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Subscribe 꼭 해주세요. See you in California. Bye!